명품 목련꽃차 색깔은 연두색이었습니다. 웰니스문화TV 김효연입니다. 오늘은 봄의 전령사, 또 독특한 맛과 풍미를 가지고 있어서 많은 꽃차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목련을 꽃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목련꽃차 만들기에 있어서 시들기는 필수입니다. 목련꽃을 채취해서 바로 꽃차로 만들 수가 없는데요. 그 이유는 이 꽃잎 하나하나를 펴서 새롭게 핀 상태로 덖음을 해야 되는데요. 어, 목련꽃을 갖다 바로 채취해서 꽃차를 만들면 이 꽃잎이 다 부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꽃을 따서 상온에서 시들기를 하시면 되겠고요. 어, 길게는 열흘까지도 괜찮으니까요. 꽃을 따가지고 상온에다가 예, 시들기를 하면서 계속 덖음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 목련꽃은 이중으로 껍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겉껍질과 겉껍질을 벗기면 속껍질이 나오고요. 이 속껍질을 벗기고 그 다음에 꽃잎을 하나하나 펴가지고 어, 수술을 자르고 그 다음에 덖음을 시작하는 겁니다. 이렇게 털이 나 있는 부분이 겉껍질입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겉껍질을 벗기면 이게 겉껍질이 되겠고요. 이러한 속껍질을 위에서부터 속껍질도 벗겨주겠습니다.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이 녹색 부분이 없어지고 이 녹색 부분이 하얀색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것을 꽃잎을 하나하나 펴가지고 다시 그 목련꽃이 마치 피는 것 같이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그 요령은 꽃잎들이 겹치고 겹치고 겹쳐 있기 때문에 처음 살살 풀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맨 바깥에 있는 껍질을 잡아서 제껴주고요. 그 다음 껍질 예, 벗겨주고, 예, 그 다음에 이때 주의할 점은 굉장히 연한, 아이의 피부와 같이 아주 연한 것인데요. 너무 많이 손으로 잡고 있으면 이 체온에 의해서 목련꽃이 갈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잡을 때는 요 뒤쪽 꽃잎이 없는 뒤쪽을 잡아주시고 되도록이면 손이 덜 닿을 수 있도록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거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 뒤집어서 뒷부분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, 굉장히 이건 꽃잎을 피는 과정에서 어, 손을 많이 댔기 때문에 이렇게 갈변을 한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. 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아주 깔끔하게 예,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목련 덖음꽃차 초벌 덖음 온도는 삼십오 도 되겠습니다. 어, 우리 체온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온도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목련꽃은 굉장히 온도에 민감한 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덖음 온도는, 초벌 덖음 온도는 삼십오 도면 여기에 오 도 높은 사십 도가 됐을 때, 어, 한지와 이 목련꽃을 이 덖음팬에다가 얹어 놓습니다. 그 이유는 이 꽃이 이 덖음팬에 접촉을 하게 되면 온도가 굉장히 많이 내려갑니다. 그래서 덖음 온도보다 오 도 높은 온도에 있을 때 예, 덖음을 시작하는 것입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목련꽃차는요, 재가열을 삼 회 내지 사 회 정도 재가열을 실시해서 덖음 온도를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요. 워낙 온도가 낮은 온도에서 덖음을 하기 때문에 예, 재가열 횟수도 많이 느려서 삼 회 내지 사 회 덖음을 하시고 재가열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완전히 덖음팬에서 내려서 십 분 이상 식힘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
예, 두 번의 덧금과 식힘을 반복하고 이제 세 번째 덧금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세 번째 덧금부터는 오 도를 높여가지고 덧금 온도를 사십 도에서 덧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초벌 처음 덧금을 할 때보다도 굉장히 많이 덧금이 진행이 됐는데요. 예, 덧금별 재가열을 삼, 사 회 실시를 하고, 어, 반드시 십 분 이상 식힘을 해 주셔야, 어, 명품 덧금꽃차가 완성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세 번째 덧금부터는, 어, 덧금 정도에 따라서 위치를 바꿔주면서 덧금을 하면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덧금부터는 이 덮어지는 정도에 따라서 오 도 내지 십 도를 갖다 높여서 예, 덧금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덧금이 굉장히 많이 진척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 같은 경우는 십 도를 높여서 오십 도에서 덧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덧금이 진행되면서 녹색은 녹색답게 되고요. 그 가장자리로서는 샛노란 색깔에 아주 아름답게 목련꽃차가 완성되고 있습니다. 여덟 번째 덧금부터는 십 도를 올려서 육십 도에서 덧금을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, 어, 목련 덧금꽃차가 완성이 되겠습니다.
예, 아홉 번의 덖음과 식힘을 반복해서 목련꽃차 일 단계 완성했습니다. 이제 남은 것은 고온 덖음과 잠재우기인데요. 고온 덖음은 구십 도에서 백 도 사이에서 삼 회 내지 사 회 실시해 주시고, 잠재우기는 F잼에서 세 시간 실시하시면 목련꽃차 만들기 완성입니다. 목련꽃이 전해주는 연두색의 꿈, 여러분도 함께 꾸어보시기 바랍니다.